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돌아온 이번 주 뉴스의 정프로고요. 어, 오늘도 함께해 주실 남혜연 기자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연예계에 정말 많은 가짜뉴스들도 참 많고요. 이럴 때 우리는 참 뉴스로, 팩트 기반 뉴스로 헷갈림을 최대한 줄어들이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이천이십사 년 셋째 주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 이거 이 정도 뉴스는 꽤 좀 센 뉴스죠. 비에이피라는 아, 그룹의 힘찬이라는 멤버가 있는데 검찰이 지금 징역 칠 년을 구형을 했다, 이런 소식이 이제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이제 첫 번째 범죄가 아닌 거죠?
어, 일단 말씀을 드리면 검찰은 지난 십육 일이죠. 범행 수법과 횟수, 경위와 이 행위에 비춰 피해자들이 지금 매우 극심한 고통의 상황이다. 그래서 이걸 봤을 때 징역 칠 년을 구형을 했고요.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사실 이런 범죄 자체는 사실 치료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후에, 어, 삼 년간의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부착을 하고요. 그리고 사 년간의 보호 관찰도 하고요.
음, 네. 어떤 범죄를 저지른 겁니까?
굉장히 오래 거슬려 올라가요. 일단 이천십팔 년부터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네. 네.
이천십팔 년 칠월에도 강제추행을 저질러서요. 이천이십일 년 일 심에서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았어요.
받았고.
그리고 지난해 이월 열린 항소심에서도 일 심과 같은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고 십이월 팔일까지 복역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는 구속 상태로 성폭행 범죄 재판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이천이십이 년에 한남동의 한 주점에서 또 여성들을 성추행을 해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는 또 어떤 여성을 협박을 해가지고 성폭행한 후에 이를 또 촬영을 합니다.
네. 일 심, 이 심 거치는 과정, 즉 재판 중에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또 이런 사건을 벌인 거예요. 네네. 이게 뭐 아주 옛날의 일도 아니고요. 요즘에 아이돌은 굉장히 그 시스템화되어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속사에서 굉장히 검증을 많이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렇게까지 계속할 수 있다는 거는 저는 이 힘찬 씨 자체에 좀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힘찬 씨의 범죄, 어, 아직 이제 혐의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굉장히 좀 죄질이 좋지 않은, 그리고 이제 재판 중에 또 저질렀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비난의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어, 과연 법원이 어떤 선고를 내릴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
네. 그렇죠. 음. 네. 음.
자, 그리고, 어, 에프티 아일랜드 출신 최종훈 씨가 사실 굉장히 큰 뉴스가 전에 됐었었잖아요.
네. 이건 전 국민이 다 아는 사실이죠.
전 국민이 다 아는 거죠.
네, 네, 네.
이천십구 년도로 아마 제가 기억을 하는데 버닝썬 게이트.
네. 네. 네.
지금 이제 활동 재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까?
이게 그 당시에, 어, 너무나 많은 심려를 끼쳤기 때문에 연예계 활동을 은퇴를 하겠다. 본인이 선, 선언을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로부터 딱 오 년이 지나자마자 일본 팬 커뮤니티 사이트를 오픈을 했어요. 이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사실 이거는 연예계 활동을 일본에서 시작을 하겠다는 거죠.
음흠.
이게 사실 처음은 아니에요. 거의 한국에서도 은퇴 선언을 한 박유천 씨 기억하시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실망을 또 하셨었는데,
실망을 안겼고 여기서도 박유천 씨도 거짓말 논란이 있었습니다.
네.
분명히 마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난 하지 않았다. 기자회견까지 열었거든요.
네.
그 이후로 정말 당연히 활동이 불가능했는데요. 박유천 씨도 일본에서 복귀하려는 움직임이 아주 활발합니다. 다음 달이죠.
네.
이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데뷔 이십 주년 팬미팅을 연다고 했고요.
아,
그리고 십일일에는요. 일본의 호텔에서 디너쇼도 개최한다고 합니다.
박유천 씨가요?
네.
아, 그래요?
박유천 씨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고액 세금 체납자 명단에 박유천 씨가 딱 있었어요. 당시에.
세금 체납도 있어요?
네, 사억 구백만 원의 체납이 있는데요.
사억 구백만 원?
예, 그래서 팬미팅을 하는 걸까요? 사실 저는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어. 네. 자, 박유천 씨 그리고 최종훈 씨 두 사람의 활동 복귀 뉴스를 좀 전해드렸고요. 아마 고운 시선으로 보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박민영 씨가 전 남자친구, 전 연인이죠. 어, 이 사람으로부터 회사 돈을 어, 받은 그런 의혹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까?
이게 이미 검찰 조사를 한 차례 받았어요.
네.
그 소속사도 발빠르게 대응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미 박민영 씨 자체로 이 전 연인으로 너무나 송사가 정말 끊이지 않았고요.
음.
피의자로 전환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다라는 입장이었는데요.
음. 네.
소속사 입장 잠시만 들려드릴게요.
네.
충분히 억울할 수 있죠. 뭐 이미 검찰이 다 소명했는데 기사 하나 나서 이게 또다시 불거지니 뭐 억울하다고 표현할 수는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개인적으로 사용한 용도가 없는데 또다시 나온 것에 대한 약간의 억울함과 그런 자신감 때문이었는지 이제 에스엔에스에 나는 굉장히 당당하다. 그리고 이게 너무 지겹다라는 표현을 우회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이를 두고 너무 당당하지 않냐. 사실 차명 계좌는 안 좋은 거다. 이게 본인이 안 썼다고 해도 도덕적인 책임을 회피할 수 없다라는.
아니요. 그건 저 도덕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만약에 내 계좌를 누구에겐가 빌려주면 그 빌려주는 것 자체로도 불법 행위죠.
네. 그렇죠. 음.
사실은 만약에 그랬다면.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소속사 관계자랑 그 직후에 바로 통화를 했는데요.
네.
다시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고 우리는 그리고 절대 생활비로 사용하지 않았다는 말만 계속 반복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분간은 이것에 대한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네네.
음.
계좌를 어, 누군가에게 빌려줘서 그게 어, 예를 들어 범죄에 이용됐다면 마치 내가 어, 내 계좌를 다른 어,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데 계좌를 빌려줘서 거기에 범죄에 활용이 됐다면 역시 저도 이제 처벌을 받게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글쎄요, 뭐 별도의 뭐 조사가 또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그렇게 당당한 입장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어, 조심스럽게 저는 좀 듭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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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요즘은 악플에 대응하는 굉장히 새로운 흐름들이 어, 소속사들 그리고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좀 나오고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티스트 보호를 굉장히 그 소속사들이 강화하고 있습니까?
음. 네. 네.
뭐 뉴진스 그리고 아이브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이 얘기는 뭐 어떤 얘기입니까?
네. 뉴진스 민지의 칼국수 논란 들어보셨을까요?
저도 뭐 예, 얼핏 들어봤습니다.
그렇죠.
네.
이게 얼핏 들으면 칼국수를 모른다고 하는 게 이렇게 사과할 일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칼국수가 뭐지? 뭐 이제 이런 혼잣말을 했는데 이걸 보면서 이제 팬들이 혹은 뭐 그 시청자들이 어떻게 칼국수를 모를 수 있냐 이렇게 이제 나왔던 거고, 제가 그 칼국수를 설마 모르겠습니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이게 이제 라-, 본인의 라이브에서.
음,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두 번 생각해 보세요. 아, 모르니까 모른다고 하지.
네. 음.
여러분은 뭐 칼국수 종류나 재료 다 알고 계십니까? 이제 요렇게 얘기를 했다가 요게 이제 또 논란이 된 거죠?
네, 맞아요. 예, 근데 이거를 저는 이 칼국수를 조금 빼보고요. 이 사건이 대체 왜 일어났는지 뉴진스 민지의 그동안의 성향과 이걸 보면요.
음. 아. 네.
이게 이렇게 논란거리가 될 것도 아니었어요.
일단 저는 일단 칼국수 굉장히 좋아하고요.
네.
민지 씨가 혹시 드시고 싶다면 제가 얼마든지 사드릴 수 있고요.
네.
네. 그런데 이 논란은 칼국수가 본질이 아니라는 거죠.
음. 그렇죠. 본질은 아니에요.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민지의 그동안의 그 말투나 말했던 행동 등을 보면 분명히 여러분 아셔야 될 거예요.
뭡니까 그러면? 네.
민지의 화법이에요. 민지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구를 생략한 채 말하는 버릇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거였어요. 마라탕이 뭔지 몰라요 라고 얘기했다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마라는 뭔지는 알죠. 그런데 그 맛이 뭔지 몰라요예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함축해서
아, 아, 마라탕이 무슨 맛이지? 요런 얘기를 마라탕이 뭐지?
그런 거죠. 그냥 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군요.
늘 그동안에 그렇게 말을 했었던 거예요.
아,
그게 약간 말 버릇이에요. 그래서 보면 주우재 씨가 막 그렇게 물어봤어요.
아,
뭐 이걸 먹어봤냐 안 먹어봤냐 이렇게 하다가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콩국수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있다.
음, 음,
그래서 안 먹을 수도 있는데 근데 민지는 그걸 듣고 이렇게 생각하죠. 아, 콩국수의 재료, 재료가 콩이 비릿한 맛이 있기 때문에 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잖아요. 좀 깊게 들어간 거예요.
음,
근데 본인은 그래서 아, 칼국수의 재료가 뭐지? 갑자기 이제 언뜻 그런 생각을 하다가 칼국수가 모른다는 게 아니에요, 절대.
음, 음,
아, 칼국수가 뭐지? 이게 이제 일파만파 퍼진 건데 이 단어 하나로 그 다음에 어떤 사태가 벌어진지 아십니까?
음.
민지는 춘천 출신의 순수 한국인인데 어떻게 칼국수를 모를 수가 있냐.
음. 음.
심지어 민지가 다녔던 학교 근처에는 칼국수들이 엄청 많다. 그 민지가 다녀갔다는 손만두 손칼국수 집이 있어요.
네. 오.
메뉴판 밑에 민지의 사인이 있는 거예요.
음. 진짜?
네, 그래서 이건 너 허언증이 아니니 이런 집에 갔다 와 놓고선 뭐지라고 말했냐? <laughs> 약간 순식간에 허언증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일파만파 퍼질 줄도 몰랐고 그 당시에 그 유튜브 채널 댓글은요 어마무시해요.
아.
방송이 된 지 그로부터 일 년 뒤인 얼마 전입니다.
예, 예.
지난 이 일에
네. 첫 번째 칼국수 논란 후 일 년 뒤.
일 년 뒤에 이제 팬들과 소통하는 라이브 방송이 있었어요.
예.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음.
라이브 방송은요 정말 편하게 얘기하는 공간이잖아요, 요즘에는.
음. 뭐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또 이렇게 편안하게 나는 요즘 뭐를 먹어 또 막 이런 얘기가 또 나온 거예요.
음, 하다가.
이번에는 낙지탕탕 얘기가 나왔습니다.
야, 재밌다.
<laughs> 재밌죠? 민지가 너무 스트레스 받은 거예요.
예.
나 이제 이런 얘기 안 하고 싶다. 나 이제
아, 뭐, 아, 뭐 먹는다, 안 먹는다, 뭐 모른다, 안다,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다.
어, 나 안, 어, 나 안 먹어봤던 말 그만하려고 했더니 이제 또 분위기가 또 무르익었죠.
음.
그리고 그동안에 쌓인 감정을 폭발을 시킵니다. 여기서 두 번 생각해보세요. 모르니까 모른다고 여기서 그 말이 나온 거예요.
네.
예, 근데 네티즌은 이게 격앙된 모습이다.
음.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동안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까지 이 장에서 얘기를 했겠느냐.
음.
그래서 네티즌이 지적한 건 민지의 말투를 지적한 거였어요.
음. 네네네. 아니, 근데 진짜 저는 민지 씨의 이 말이 전 너무 이해되는 사람이에요.
네. 음. 음.
왜냐면 일단 제가 슈퍼 샤이라는 노래를 잘, 노래를 잘 알고 있고요.
음. 네.
Super Shy, Super Shy 이 노래 잘 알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민지 씨의 모른다는 말과 우리가 쓰는 모른다는 말의 모른다 뜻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쭉 설명 들어보니까 워낙 쌓인 것도 많고 그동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억측과 오해 이런 게 이제 쌓이다 보니까 여러분 정말 이걸 다 아세요?
맞아요. 음. 네. 네. 음.
왜냐하면 내가 모른다는 말은 어, 이 모른다는 뜻이니까 그 얘기를 이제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하, 저는 너무 이해되는데 여러분 여전히 답답하십니까?
음. 음. 그렇죠. 네. 음. 예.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소속사에서 이제 좀 강하게 나간다는 거예요?
음. 그 음, 그게 뭐냐면, 아, 민지가 먼저 소통 공간을 통해서 이제 얘기를 해요.
예. 예.
지난 이 일 버니즈 분들과 소통하는 라이브에서 저의 말투와 태도가 보시는 분들께 불편함을 드렸다라고 얘기하고요. 그 이후에 바로 시간차를 두고 민지, 뉴진스의 소속사 측에서도 바로 입장을 밝힙니다. 어, 여기선 굉장히 강경했었어요.
그래서 저 물어봤었어요. 대체 왜 이런 입장문을 냈으며 소속사에서는 왜 이렇게 갑자기 강경하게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했느냐. 그리고 이런 법적 대응이 솔직히 말하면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요.
음.
원래 이 소속사 아티스트를 위해서 이런 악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엄중히 대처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새로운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소속사 말은 그랬습니다. 어, 이례적으로 이런 입장문을 내겠다고 아티스트가 요청을 했고 이렇게까지 아티스트가 했는데 소속사 입장에서는 잘 받쳐주는 역할이죠.
음. 음흠.
이런 행동을 안 할 수가 없어. 당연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아티스트가 이렇게 요청을 한다면 소속사 입장에서는 또 아티스트를 보호하는 게 의무이기도 할 테니까 뭐 그런 입장을 취할 수도 있긴 하겠죠.
네. 그럼요. 네네네. 네.
어, 다만 아마 민지 씨가 이런 일이 생기는 거는 본인의 유명함에 대한, 유명세에 대한 무게 정도도 있겠다는 생각을 조금 어, 하셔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좀 하긴 합니다.
세. 음. 네. 음.
여튼 뭐 그 과정들을 쭉 들어보니까 아, 대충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알 것 같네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아이브 장원영 씨 관련해서도 어, 법적인 어떤 대응이 있었습니까?
네. 예. 어, 아마 탈덕 수용소라고 들어보셨죠? 사이버 레카의 대표적인 곳인데요.
아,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네.
일단은 그 유튜브 채널 탈덕수용소 운영자 박모 씨를 상대로 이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해서 어, 이 박모 씨가 장원영에게 일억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음,
근데 이게 그동안에 너무 억지, 말도 안 되는 사실과 무관한 내용들을 정말 짜집기 해서 그때마다 가짜 뉴스들이 계속 무한 생산된 거죠.
음, 네. 여기가 가짜뉴스 생산소 같은데요.
그렇죠. 유튜브들이 기반이 해외잖아요. 이게 이거 자체가 미국에 근거돼 있어서 굉장히 찾기 어려울 거라고 모두들 생각했어요. 근데 작년 오월이죠. 미국 법원에서 정보 제공 명령을 받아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칠월에는요.
어,
미국 구글 본사에서 정보를 어느 정도 이 사람, 이 유튜버에 대한 네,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운영자에 대해서.
이를 바탕으로 소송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아직 일월에도 소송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잡아냈다는 건요.
음,
더 이상 해외 서버라는 익명성에 기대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이런 걸 가져왔고, 이번에 이렇게 잡아냄으로 인해서 아마 다른 연예인들한테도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 아마 요런 거 만들어낼 때는 그냥 난 못 잡겠지, 이건 해외 서버니까 뭐 힘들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본인의 말에 대한 책임을, 어, 잘 한번 생각을 해보고 아, 만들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잘못하면 거짓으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면 또 손해를 입히면 그에 해당하는 상응하는 책임을 본인도 져야 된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저희처럼 팩트에 기반한, 아, 그리고 사실만 말씀드리는 채널들이 조금 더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면서 네, 오늘은 여기서 남혜연 기자와 함께 인사를 드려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기자님 역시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네, 다음 주에도 사실에 근거한 팩트 위주의 연예 뉴스 잘 정리해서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번 주 뉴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